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김수용, 부동산 사기로 입원. 방송 출연금지? 십구 년 후 못 나오는 진짜 이유. 코미디언 김수용 나이 오십육 세로 천구백구십일 년 케이비에스 대학 개그제를 통해 케이비에스 공채 칠 기로 입사하여 정식으로 개그맨으로 데뷔하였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김수용은 어릴 때부터 상계 백병원 원장이셨던 아버지 영향으로 유복한 시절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사실 대학 개그제도 업으로 삼지 않는다는 아버지와의 약속으로 참가할 수 있었죠. 어찌됐든 김수용은 개그맨으로서 당시 엄청난 시청률을 자랑했던 유머 일 번지와 한바탕 웃음으로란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강원도 출신의 네 명의 개그맨들이 만나 감자골 사인방 이름으로 왕성한 활동을 하였죠. 하지만 천구백구십삼 년 일명 감자골 사인방 사태가 벌어져 곤혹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개그맨 김국진 씨가 미국에 간 것도 이 때문이었죠. 아무튼 김수용은 명목상 개그맨 기수에서 제외됐다고 하는데 이 사태가 일단락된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다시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많은 프로그램을 통하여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전달하였습니다. 그렇게 활동하던 김수용은 이천이 년 월드컵으로 온 나라가 들뜬 시기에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리게 하는 사건과 마주하게 됩니다. 평소 친분이 있던 선배 개그맨에게 명의를 빌려주어 사기를 당하게 된 것인데 설마 했던 것이 역시 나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김수용은 자신의 빌라를 경매 처분하고도 육천만 원이라는 빚을 떠안게 되었죠. 이 사건으로 김수용은 의욕도 잃고 이민까지 생각할 정도로 한동안 우울증에 잠도 제대로 못 자며 그렇게 폐인처럼 살았다고 합니다. 물론 모든 방송 활동을 중단한 상태로 말이죠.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점은 술을 마시지 않았다는 것인데 대신 게임으로서 현실을 도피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물론 결과적으로 게임을 통해서도 사기를 당했지만 말입니다. 김수용 아내 김진아와의 만남 희망을 되찾다. 그렇게 폐인처럼 살고 있던 김수용에게 송담대학 강사 자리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평소 김수용 사정을 잘 알고 있던 지인의 도움이었죠. 내키지 않았지만 다시 살아보자는 심정으로 이를 수락했고 뜻밖의 자신의 적성에도 잘 맞아 재미를 느꼈다고 합니다. 때문에 전임교수라는 꿈이 생겼고 이를 위해 대학원까지 입학했는데 이곳에서 현재의 아내 김진아 씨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대학원에서 문화기행차 캄보디아를 갔는데 그곳에서 아내에게 첫눈에 반했는지 주변 지인들에서 농담 반진담 반으로 사귀는 사이라며 떠들고 다녔다고 하죠. 김진아 역시 학창시절부터 팬이었고 힘들 와중에도 평소 대학원 대소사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모습이 마음에 들었다며 그렇게 싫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한국으로 돌아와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가 된 것입니다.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던 김수용에게 웃음을 되찾을 수 있는 한 줄기 빛이 된 것이죠. 김수용 결혼 내조의 여왕 김진아.
일억 원을 벌려면 이억 원 투자하세요. 그렇게 두 사람은 열애 일 년 만인 이천팔 년도에 백년 가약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 결혼 일 년 만에 김수용 김진아 딸 김나원 양을 출산하여 늦둥이 아빠가 되었습니다. 결혼 후 주식에 투자하여 많은 돈을 잃은 상황에서도 매일 같이 애교와 칭찬을 해주며 남편의 길을 살려준다고 하죠. 남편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해해준다고 하니 김수용 입장에서는 하늘에서 내려준 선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현재 김수용 아내 김진아 직업은 전업주부로 육아에만 전념하고 있다고 알려졌는데 간간이 방송활동을 통해 남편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하였습니다. 김수용 김진아 집 아파트 도남동 한신아파트. 왠지 보고 있으면 웃음이 나오는 뼛속까지 개그맨인 김수용. 그런 그가 최근 전성기 못지않은 활동으로 시청자들에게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는 늘 남편을 응원해주는 아내와 딸이 있기 때문이라 할 수 있죠. 부디 이제는 앞으로 가야 할 길에 행복만이 가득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